호, 일도 꽤 적성에 맞나봐, 작가. 소량이지만 아주 착실하게 에너지가 모이고 있거든. 최근 동화책들이 복구되면서 사람들이 다시 동화를 읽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에너지 복구에도 가속이 붙었어요. 이게 다 작가님 덕택이에요. 서로 돕는 거죠, 뭐. 그래서 동화나라 에너지는 어느 정도 복구된 건가요? 말했잖아, 소량이라고. 이 정도 가지곤 어림도 없어. 그리고 저번에 말한 문제요. 동화나라 사람들 잃어버린 기억. 앨리스님과 여러 가지로 조사해봤지만 아직 갈피를 못 찾고 있어요. 동화책 복구만 해도 바쁘고. 그렇죠. 일단은 다시 써야 할 동화 개수만 해도 무궁무진하니깐요. 그런데 설마 여기에 있는 모든 책에 들어가야 하는 건 아니죠? 크크크크크크크크. 맞아. 여기에 있는 책들은 대략 2억 3천만 권. 그마저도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지. 땡 2억 3천만! 전 세계는 물론 과거와 미래를 아울러 모든 동화가 존재하니까 말이야. 아, 또 이렇게 돼서 열심히 할게요. 작가님, 저 감동했어요. 필요한 게 있다면 말씀만 해주세요. 뭐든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뭐 실제로는 그게 불가능한 게 사실이지. 이대로 계속 깨진 독에 물을 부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해결 방법을 좀 바꿔볼까 해. 방법을 바꾼다고요? 무식하게 2억 3천만 권의 동화를 다 살펴볼 순 없잖아? 어떻습니까? 학자는 몸 쓰는 걸 싫어하거든요. 그러니 조력자를 찾아볼까 합니다. 세실리아님! 헬리아? 거리에서 뵀다니 이건 또 반갑네요. 오늘도 동화를 쓰고 오는 길입니까? 응, 오늘은 피노키오. 오! 피노키오입니까? 작가와 세실리아님의 신작인 거군요. 신작? 요즘 동화나라의 세실리아님과 작가님 활약상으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다들 두 분이 쓰신 동화를 서로 읽어보겠다고 난리라니까요. 그렇구나. 유명인사가 됐네. 그럼요! 요즘 동화나라에 두 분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걸요? 저도 그런 두 분을 도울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오! 마침 저기 행인이 동화 이야기 하는 것 같네요. 작가님이 쓰신 신작 읽어봤어? 완전 내 취향이더군. 물론 다 읽어봤지요. 동화에 직접 들어가서 주인공들의 소원을 이뤄주고 악역들을 모두 단죄하다니 반할 것만 같아. 단죄? 맞아 맞아. 마녀 아라보드, 퀸하트, 서커스 단장 모두 천하 나쁜 녀석들이었지.
아, 그런 악당들이 동화 속에 존재하다니. 아이들을 괴롭히고 무자비한 폭군에다 납치까지. 상상만 해도 끔찍하구나. 사라져야 마땅 악역들이야. 잠깐, 거기 두 사람. 세실리아님? 어머나! 소문으로만 듣던 주인공이 여기에! 아라모드, 퀸하트도 플레어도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쁜 사람들만은 아니야. 물론 나쁜 짓을 했어. 그렇지만 이후엔 모두 잘 해결됐어. 모두 잘못도 제대로 뉘우쳤고 주인공들도 용서해서 친구가 되기도 했고. 친구요? 에그머니나 어쩜 그런 무서운 소리를. 친구라니 가당치 않아요. 악역들은 모두 엄벌에 처해야 한다고요. 아니, 동화 속에 좀 더 자세한 이야기가. 세실리아님, 조금 흥분하신 것 같습니다. 미안. 그럼 가보겠습니다, 세실리아님. <clears throat> 저도 그럼 이만. 세실리아 표정이 또 우울해졌잖아. 세실리아님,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십시오. 그들의 사정과 좋은 면모들을 세실리아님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된 거죠. 위로 고마워, 헬리아. 그렇지만 어쩐지 마음이 편안하지 않아. 먼저 가볼게. 다음에 봐. 세실리아님. 이거 참. 애 아주 우울한데 어떡할 거야? 작가? 여기서 뭐해? 아, 그냥 바람 쐬러. 저 세실, 혹시 기억은 좀 돌아왔어? 딱히 여전해. 그렇구나. 응? 세실리아 표정이 조금 어두워 보이는데? 무슨 일이 있는지 묻는다. 저 세실, 무슨 일 있어? 아까부터 계속 가만히 있길래. 아, 아니, 난 원래 그런 성격이니까. 그런가? 그래도 요즘에 세실은 말도 많이 하게 되고 처음 만났을 때보다 친해진 것 같아. 아, 아닌가? 아니야, 작가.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아, 맞다! 오늘 낮에 도서관에 찾아갔는데 사람들이 다시 동화책을 읽기 시작했대. 덕분에 동화나라도 에너지가 다시 모이고 있고. 아직 원래 세계로 돌아갈 방법은 모르겠지만 말이야. 마침 관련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작가, 그거 알고 있어? 동화를 읽는 사람들, 아라모드, 퀸 오브 하트, 플레어를 비난하고 있는 거. 응?
악역이어서 그런가 본데 마음이 쓰이는 거야? 아무래도 그렇겠지? 사람들은 동화책에 서술된 내용만 읽어. 그 이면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무도 몰라. 그건 동화책에 직접 들어가 모두를 만나 우리만 아는 사실이지. 그치만 걔들이 나쁜 이란 건 사실이니까. 맞아. 그래도 피해를 본 당사자들은 모두 용서했고 친구가 되었잖아. 정작 당사자들은 잘 지내는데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마음대로 생각하는 것 같아. 그렇긴 한데 우리가 만드는 건 동화책이잖아, 세실. 이야기에서 선역과 악역이 생기는 건 어느 정도 어쩔 수 없는 사실이야. 내가 동화작가 출신이라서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주인공들도 마냥 선하지 않았잖아. 가족을 함정에 빠뜨리고 낯선 나라에 와 해방을 놓기도 하고 본인의 기준에 미치지 않는다는 이유로 어린아이를 상처 주기도 했어. 그 사람들은 선역이라 괜찮다는 거야? 괜찮다기보다는 미안. 따지려고 한 건 아닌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나 가볼게. 늦었다. 쉬어. 아! 세실리아! 어떡해. 세실리아는 내 부름을 듣고도 도망치듯 떠나버렸다. 악역이란 결국 나쁜 짓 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비난을 받는 건 불가피하다. 나 역시 작가로서 동화를 쓸 때 그런 인물을 설정하는데 망설임이 없었다. 악할수록 좋았다. 선악이 나뉘면 메시지도 분명해지고 무엇보다 재미있으니깐. 친구가 만들어준 디저트는 처음이니까 반드시 맛있을 거다요. 잃어버린 자기 모습이라 좋은 말이네요. 체셔가 왜 당신 선택했는지 이제 이해가 가네요. 미미와 피피에게 사과하는 법을 제대로 배웠다고. 내가 무리하게 욕심부렸나봐. 미안해, 다들. 어떻게 선역과 악역이라. 드디어 드디어 찾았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본 바늘이라는 것은 생각보다 위협적이지도 사나워 보이지도 않았다. 아바마마는 내가 태어난 뒤 왕국의 모든 바늘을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치워버렸다. 나는 늘 바늘이라는 것을 상상했고 내 머릿속의 바늘은 목숨 위협하는 몬스터 같은 이미지였다. 그러나 실제로 내 눈앞에 있는 바늘은 손가락 하나 정도의 길이에 아주 가느다랗고 부러질 것 같은 가시일 뿐이었다. 이 작은 것 하나 때문에 방문을 부숴라! 공주님이 위험하시다!
노조공주님, 어서 물러서십시오. 그 바늘은 위험합니다. 찔리기라도 하면 공주님께선! 알고 있다는 것이다. 여기 찔리면 이 몸은 영원히 잠들어 버리겠지. 그런데 뭐 잘 됐지 않느냐? 이 몸은 잠을 푹 자고 싶었으니. 네! 얘 또 뭐니? 공주님, 무슨 말씀을! 아, 안 돼! 공주님께서 바늘에 찔린다! 어서 강제로라도 떼어내! 공주님! 뭐야, 설마 얘는 또 누구니? 양수인인가? 드디어 잠들었어. 그토록 바라왔던 순간이야. 우후, 우후후후후. 좋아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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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해줘. 챕터 4 잠자는 숲속의 공주.